벌써.
가자 가자.
야, 너무 배고프다.
좀만 더 가면 아빠가 추천한 맛집이 있어.
아빠가 추천한 맛집?
홍콩에 엄청 유명한 스타가 있거든? 근데 그 스타가 여기를 자주 오는데, 이 식당을.
어.
여긴 것 같은데?
왜, 왜?
왜, 뭔데?
야, 이게 줄이야? 완전 길어.
저기 다 웨이팅이에요?
제가 추천한 이 식당은요, 칠십삼 년의 역사를 가진 홍콩 유명 맛집인데요. 다양한 음식과 음료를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하는 차찬탱의 성지입니다. 현지인과 관광객 모두에게 인기라 웨이팅은 필수라고 해요.
진짜 맛있나 보다.
아, 여기가 아, 저도 추천만 해보고 가보질 않아가지고.
Hello. Five children here. How can we go inside? Uh, Uh, we have to wait for fifteen minutes.
Around ten to fifteen minutes. Yeah, ten to fifteen minutes.
아, 앉아. 거기 앉아. 십에서 십오 분 기다려야 된대.
여기 맛있는 거 많겠지?
어, 그래 저기 앉아있을 때가 있네.
얘들아, 이 사람이 그 홍콩 스타야.
이 사람이.
어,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어.
오, 주윤발입니다.
아, 진짜 유명하죠. 네.
맛있어요?
아니, 애들은 모르지.
그렇지. 아, 예, 진짜 뭐 우리들 세대의 영원한 따거.
맞아, 맞아.
우리 주윤발 형님.
그렇지. 아, 여기를 단골이셨구나.
언제 들어가?
<laughs> 귀여워. 애기들도 겨드랑이가 덥구나.
Yes, thank you.
어, 빨리 먹어.
Yes.
어, 드디어.
어.
얘들아, 여기 파인애플 밥이 되게 유명하대.
번 여기 있어.
파인애플 번이 뭐지?
나, 나 이거 먹어. 니네 먹고 싶은 거 시켜 이제.
이거 여기 중에서 뭐 먹고 싶어요? 골라봐. 이거. Excuse me. Excuse me.
어머, 재원이 좀 봐.
Uh, can we order three of this? And Kaya French toast one, two.
It's alright. It's okay.
아유, 잘해, 잘해.
아, 역시 의사소통은 다 재원이 담당이네요.
어, 금방 나오네?
오.
이게 뭐야?
아, 이게 파인애플 번이에요?
아, 아, 그 빵.
어, 버터도 들어가 있고.
나이프는 애들한테 위험하니까 아, 오빠가 잘라줘.
어, 나이프 위험하니까 오빠가 잘라준대.
아.
응.
어, 맛있나 보다.
음.
잘 먹어.
진짜 맛있나 보다.
그러게.
파인애플 향이 안 나. 고구마 맛 나.
어? 아, 모양만 파인애플.
모양이, 어, 그런가 보다.
아이고, 얼마나 맛있을까.
아이고.
야, 얘들아, 근데 이거 생각보다 맛있다.
어, 우리 연우가 맛있다 그러면 진짜 맛있는 거예요.
연우 미식가예요.
진짜 미식가예요.
어, 좀 까다롭구나.
네.
어, 미식가구나. 어.
어.
어, 맛있겠다. 어, 맛있겠다.
달걀을 미친 듯이 맛있게 구웠다.
우와!
어, 이거 이거 무조건 맛있겠다.
와, 저기 왜 줄 서는지 알겠다. 와.
서아가 시킨 거. 어머나, 애들이 잘 시켰네.
이것도 맛있겠다.
와, 입에 침 고여요, 지금. 와.
이거 여기다 뿌려서 비벼서 먹는 거야.
아, 근데 이게, 아, 이게 뭐야?
근데 알고 뿌려야 되는데 저거.
이게 뭔 말이지, 이게?
고추기름이래.
고추기름.
어떻게?
야, 이거 넣는 거 맞는 듯?
어, 야!
아, 너무 많이 넣지 말고.
안 돼!
Oh my.
아, 이게 참기름이다.
어떻게?
참기름! 좋아.
보기에는 참기름 같잖아.
그렇지, 그렇지.
와, 대박이다. 나 이거 뿌릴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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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유.
연우야.
그거 뭐야?
참기름. 참기름.
야, 나, 나도 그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잠깐, 나 먼저 맛 한번.
그렇지.
그러니까,
그렇지. 재원이 좀 똘똘해가지고.
참기름?
신중해, 신중해.
네, 신중하게.
어, 어떻게 매울 텐데.
야, 이거 매운데?
아, 매워. 맵지.
그 생으로 그냥 고추기름을 먹으면 맵지.
얘야, 안 매워?
아, 진짜 맵네. 야, 진짜 미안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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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아, 칠리 소스인가 보다. 미안해.
아우, 잠깐, 야, 이거, 야, 이거 고추기름인데? 야, 여기 아래서부터 빨간 게.
그게 진짜 약간 점성이 진짜 참기름이었어. 그치? 그럼 맞아.
그래, 그래. 보기엔 그랬어.
대신 내가 다, 내가 먹을게.
너 나한테.
어, 많이 뿌렸는데, 도연우? 한 바퀴 획 둘렀거든?
못 먹을 텐데.
아, 연우 매운 거 잘 못 먹어요?
응.
맛있는데?
아, 진짜?
맛있어.
맛이 있다고?
이게 근데 고추기름 몇 방울 해줘야 더
그렇죠, 맞아요.
개운하지, 개운하지.
맛있을
나 한번 먹어볼래.
어? 뿌린다고?
조금만 뿌려라.
야, 한 방울, 한 방울만.
하영이가?
하영이 매운 거 잘 먹어요.
오히려 오빠보다 잘 먹어.
아, 진짜?
진짜 잘 먹는다.
와, 먹방.
아, 근데 맛있어 보여, 이 면 자체가.
그러니까.
아, 너무 맛있어요, 이거. 너무 맛있어요.
<laughs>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아, 귀여워.
어, 근데 맛있겠다.
아, 너무 맛있어 보이지? 어, 진짜 달걀을 진짜 맛있게 구웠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 저 계란 후라이 너무 맛있겠다. 어, 눈이 뒤집어졌어.
어, 눈 뒤집어지는 맛.
눈이 뒤집어졌어.
야, 근데 이거 진짜 맛있긴 하다.
맛있을 것 같아.
야, 아빠 추천 맛집 대성공이네.
야, 근데 그 내가 아까 전에 말했던 배우 있잖아.
어.
아, 그 주윤발 아저씨?
응, 응.
야, 이건 진짜.
얘들아, 이렇게 생겼거든?
가 진짜 잘생겼다.
그 아저씨가? 이런 사람이 여기 있으면 찾아야 돼.
<laughs>
왜냐면 우리 아빠가 사인 같은 거 받아오라 그랬어.
아. 혹시 식당에서 만나면 사인 바나나 달라 그랬어?
아, 저기 자주 오신다 그러더라고요.
야, 이 시간에 딱 오시면 진짜 레전드인데.
그러니까.
찾아본다.
야, 이렇게 갔는데 옆에서 주인 아저씨가 먹고 있어봐.
어. 근데 진짜 만나면 대박.
<gasps> 사람 진짜 많구나.
아, 또 아빠가 시켰다고 저렇게.
야, 맨날 오시는 이유가 있어.
진짜 맛있나 봐요.
야, 행복하다.
그럼 계산하러 갈까, 얘들아?
이야.
아, thank you.
어, 진짜 맛있나 보다. 먹어보고 싶다, 저기.
아, 여기서 딱 아저씨 만나가지고 내 사생활 좋아요 한 번만 들었으면 대박인데.
아, 그럼 글로벌로 가는 건데.
아, 아 트램을 타는 거야.
트램 탄다. 어.
아, 진짜 홍콩에서 할 수 있는 거 다 하네.
우리 이 층에서 같이 앉을까?
그래.
그치, 트램은 이 층이지.
출발한다.
어, 생각보다 빨라. 무서워.
야, 이거 우리나라의 버스 같지 않아?
신기하다. 얘들아, 우리 웨스턴 마켓에서 내리는 거 알지?
저게 버스랑 승차감은 다를 거예요.
레일 위를 달리는 거니까.
그렇죠. 그 운치가 있어요, 또.
얼마나 신났을까?
음.
어, 야, 얘들아, 웨스턴 마켓인데?
어, 왔네. 웨스턴 마켓. 여기서 내려야 된다 그랬잖아요.
야, 우리 여기서 내리.
뭐야? 야, 나 옥토퍼스 카드 없어졌어.
어?
없어졌다고?
뭐라고?
어? 어?
옥토퍼스 카드가 사라졌다고?
옥토퍼스 카드도 제일 중요한데, 홍콩에서는.
어떻게?
이번 역에서 내려야 하는데?
아이고.
아, 진짜 가방에 안 넣, 넣지 말고.
아, 여기는 내릴 때 찍는 거라.
아, 탈 때 찍는 게 아니라?
예, 트램은 내릴 때 찍는 거래.
아, 내릴 때.
없는데?
어떻게? 못 내리는 거야, 그러면?
반대쪽에. 이것도.
어떡해.
아, 여기 있다. 어, 어.
아, 도연우!
아, 진짜.
도연우!
아, 여기 있구나.
같이 있었으면 그러셨을 거죠.
아, 도연우!
<laughs>
찾았어?
어, 여기 사이드.
어, 찾았어, 찾았어. 아. 야, 여기, 여긴데? 야, 얘들아, 카드, 카드, 카드.
카드 준비하고.
아.
옥토퍼스 카드 준비해, 얘들아.
어.
아, excuse me, excuse me.
어이구야.
아, 근데 탈 때보다 사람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야, 이 인파를 뚫고 내려야 돼, 이제.
아유, 아유.
됐다. 아, 이렇게 내릴 때 이렇게 딱 찍고.
아이고. 뭐야? 다쳐, 이대로?
잠깐만. 셋밖에 안 내렸잖아요, 지금.
어머나! 아니, 애들이 안 내렸잖아.
어, 서아랑 하영이. 어, 서아랑 하영이.
어?
야!
아니!
얘들아, 어떡해?
이게 뭔 일?
어?
사람들을 못 뚫고 나온 거야, 애기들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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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안 내렸어? 야, 애들이 안 내렸다고?
어떻게 해야 돼?
아, 어떡해. 저거 애들을 먼저 내렸어야 되는데.
뛰어.
야, 튀어! 하영아, 서아야.
우리가 트램보다 빨리 가야 돼. 거기에서 애들 안 내면 우리 큰일 나.
어떡해. 그치, 애들이 안 내리면 또 큰일 나는 거지.
그렇지, 그렇지.
다음에 갔는데.
동생들이 있는데!
야, 저걸 어떻게 따라잡으려고?
이게 한 정거장이 꽤 될 텐데, 그렇죠?
하영아,
제발 내려.
어머, 어떡해.
아하.
저거지?
저거요?
저 검은색 아니야? 서로 하영이 제발.
좀만 더 뛰어. 힘든가 봐, 어떡해.
예아야, 부탁한다!
아, 아, 자, 우리 예아.
아!
자, 우리 예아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말이죠.
수영대회.
전국 수영대회 나가서 주종목인 접영으로 금메달을 딴 친구입니다.
야, 역시.
아, 우리 예아, 뛰어, 뛰어.
이야.
예아야! 애들 있어?
내렸나? 내렸나? 내렸어야 돼.
있어! 얘들아! 얘들아!
뭐야, 저기 있네.
내렸다.
있다, 와.
어, 세상에.
와.
아이고, 세상에.
뭐야, 저기 있네.
다음 정거장에 내린 거야? 다음 정거장에?
아, 깜짝이야!
와.
오.
애들도 놀랐겠다.
아니, 서, 서아 해맑은 거 봐.
그냥 서아는 몰라, 지금.
<laughs> 귀여워. 해맑.
빨리.
야, 빨리 와, 빨리 와.
야.
야, 어떻게 된 거야?
아, 애들한테
야, 니네 어떻게 했어?
어떻게 된 거예요? 어떻게 된 거예요?
우와. 어딨어? 어? 아, 어떡해.
어머.
아, 무서워.
어머.
지금 오디오만 수음된 거잖아요.
더 이상 못 찾겠어.
아, 그래도 제작진 한 분이 계셨구나.
어, 사람들이 뭐 너무 많아서 못 내렸어요.
어,
그래.
당했어요.
너무 놀랐겠다. <laughs> 기둥 잡고 있는 거 봐.
일단 내려야 돼.
맞아.
어? 어떻게 알았지, 하영이?
일단 내려와야 된대.
어.
빨리 와.
어, 어떻게, 그래, 그래, 그래.
아, 빨리 가자. 빨리, 빨리. 제발. 왜?
어, 근데 너무 진짜 잘한 판단이다.
여자.
그 와중에 인사도 해.
너무 다행이야, 진짜.
세상에.
너 찍었어? 어.
아이고, 다행이다.
야, 진짜.
왜 안 와? 어떡하지? 기다리자.
기다리재. 내가 이거 교육했지?
어, 어디 잃어버리면은
어, 엄마 아빠 잊어버리면
어, 그자, 어.
아무 데도 가지 말고 있어라.
그렇죠.
그 자리에 서 있어라.
아,
움직이지 말아라. 우리가 찾아갈 테니까.
맞아, 맞아.
항상 윤정 씨가
어.
어, 그래야 돼.
아이들한테, 저한테도 항상 교육을 해요.
어, 어디 가지 말고 기다려라.
네.
아,
아, 얘야.
어, 너무 멋있어.
잘 왔어.
너무 멋있다.
어.
야.
아유.
아.
왔다. 아이고야.
언니, 어디에서 온 거야?
뛰어왔어.
예언이가 진짜 순간이동한 줄 알았어.
순간 이동했대, 언니가.
저 안 보였거든요. 근데 갑자기 뿅 날, 날라온 줄 알았어.
아, 얘 없었으면 좀 큰일 날 뻔했다.
여기에서 내린 거야?
어.
괜찮아?
아이고. <laughs>
아유, 세상에.
아, 진짜.
이거 봐, 창백해졌어, 재원이 얼굴이.
야, 나 진짜 식겁했어. 와. 나 애들 뭐, 뭐 만난 줄 알았잖아.
어.
이 여행은 진짜 평생 못 잊는다, 그죠, 아이들.
어.
그러니까 손을 꼭 잡고. 인파 많을 때는 작은 애들 앞에 보내야 돼, 무조건.
맞아요.
손잡고 우리 잘 따라와야 돼.
이제 어? 우리 잘 따라와야 돼. 하고 우리 수시로 체크할게, 너희 있는지.
야, 이제부터 잔소리 쏟아진다, 이제.
<laughs> 놀래가지고.
만약에 못 내렸거나 뭔 상황이 생기면 그냥 소리 질러. 소리 지르면 아니 뭐 차든 버스든 우리 뛰어갈게.
그럼.
어?
못 뛰었잖아. <laughs> 오빠들아.
여기, 얘들아, 내가 그 이번 투어도 예약을 했어.
투어?
뭔 투어?
그런 게 있어?
연우 투어 아주 그냥 알차네요.
그러니까요. 바빠, 바빠. 아주 바빠요. 먹을 것도 잘 먹었고.
진짜 근데 뭐 먹을거리, 놀거리.
마사지도 받고.
다음 투어가 뭘까요?
야, 일단은 가이드 분이랑 저 main building 앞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투어 가이드?
와, 대박이다.
가이드까지 예약을 해놨나 봐.
그러게요.
관광지인가?
저기 저기 초록색 옷 입으신 분 있잖아.
아, 이분이 가이드인가?
어려 보이는데?
Hello.
Welcome to H K U.
아, 에이치케이유 홍콩대학교죠.
Hi, hello. My name is Miko. I'm a year three journalism student at H K U. So welcome to H K U.
아, 이 명문대 다니는 형인 거야.
어, 홍대 대학생.
Let's go.
Uh, yes.
Let's go.
Okay.
저런 거는 사실 어려서 체험하는 게 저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예. 진짜 좋은 것 같아요.
So this is the H K U main building.
This is the main campus.
Yeah. So this campus is the oldest campus at H K U. So this building is actually uh, built in nineteen twelve.
nineteen twelve?
Yeah. So H K U currently uh, ranks uh, second in Asia and seventeenth in the world.
진짜?
저 정도예요?
아시아 이 위야?
명문대네.
홍콩대가 되게 좋은 대학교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학생들은 어떻게 공부하느냐, 어떻게 학교 생활을 하느냐가 궁금해서 투어 신청을 했어요.
아.
Uh, a lot of our subjects are actually top tier in the world too. For, uh, for example, dentistry, well, we're actually ranking at the second in the world.
치대가 세계 이 위라고?
진짜로?
아.
And a lot of subjects like geography, uh, education, and also sociology, they are actually ranked uh, top ten in the world.
야, 진짜 월클이네.
어마어마한 학교구나.
아, 여기 대박이다, 진짜. 홍콩대가 아시아 이 등인지는 몰랐어요.
그 정도는 모르고 간 거야.
대단하다 느꼈어요.
얘들아, 가자.
Yeah, so on your right-hand side, this is our main building courtyard.
우와.
Yeah.
어머.
오, 어머 예쁘다. 되게 예쁘다.
학교 안 같아. 학교 같지가 않아. 박물관 같지 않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갤러리 박물관 같아요.
This is just my opinion, but I think it looks like British building.
홍콩에는 영국 식민지 시절에 영향받은 건물들이 많은데 홍콩대 안에도 영국풍 건물이 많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저렇게 독특했구나. 아휴, 재미가 있냐고 얘네가 이게. 말도 못 알아듣고 대학교가 뭔데요 지금 이 상황인데.
하영이는 좀 그죠?
Uh, can we ask you what kind of classes here is?
야, 니네 재원이 오빠 뭐라 하는지 다 알아들었어?
아니.
<laughs> 관심도 없어.
그래. 모든 사람을 만족시킬 수는 없죠.
So this is actually the best spot that you can see the clock tower.
Oh, wow.
This spot is actually the best.
아, 이게
랜드마크구나.
Can we take one picture?
Yeah, yeah, sure, sure. Please, please.
또 사진을 찍어.
Okay, look at camera. Three, two, one. Cheers.
어, 뭐 잘 찍어줬다.
잘 나왔다.
어, 어, 키 순서대로.
이거 진짜 되게 신기하다.
그러니까 뭐 엄청 많아.
Yeah, so this is the main library area. And then
어, 시원해. 시원해 살겠다.
그렇지, 그렇지. 어우.
Because there are a lot of uh, examinations going on these days, they are studying here.
우와. 어머나.
이야.
파티션이 있네.
Can I ask you uh, how much we need to pay to come in here?
Yes.
야, 재원이 와.
In Hong Kong dollars, it's going to be forty-four thousand Hong Kong dollars.
forty-four thousand?
Hong Kong dollars, yeah.
forty-four이면은
Yeah, for Hong Kong local student. But if it's like international student, probably it's higher.
야, 되게 비싸다 여기.
어.
And back there is the phys- uh, the physics and chemistry building there.
I think this is a very good place for students to study here.
너무 좋았겠다.
I have a question.
Yes, please.
So, like in Korean, South Korea, like there's a test called 수능 to go to the university. But um, is there any specific test to come into this H K U?
입시 상담 받으러 가.
In Hong Kong, as a Hong Konger, I actually took the H K D S E uh, that determines our, you know, <laughs> our future into different universities.
Yeah.
Ah.
Probably you, if you in your in your high school, probably you have to get to like like the top ten to get into H K U.
야.
So it's very, very competitive.
아, 형. 아.
But if you take the, uh, the South Korean exam to H K U, they also accept.
어.
Yeah. So there are also uh, three more factors that H K U want to uh, look at.
세 가지, 세 가지.
So one of them is leadership.
리더십.
And then the second uh, additional point is extracurricular activity. So your hobby and interest.
A hobby and interest.
Hobby and interest, yes. Because we respect all the uh, sports uh, athletes. So we have actually have a athletes uh, bonus point.
아.
어.
그래, 외국 대학교들은 이제, 네, 운동 경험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더라고요.
다 저런 걸 보더라고, 진짜.
When we are young, like we often play with like if we play with them a lot, then can it help us going here?
어.
Yeah, of course.
Oh.
Yeah.
어, 진짜?
레고도?
Very great way to start off your journey as an architect.
아.
In my high
되게 놀랐어요. 이런 경험을 내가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했어요.
Yes, so this is the end of our tour here. I uh, really hope you enjoy our campus here.
Yeah.
Okay, thank you so much. 감사합니다.
제가 외국에 있는 대학교는 처음 투어를 해보는 거여서 정말 새로운 경험이 됐다고 생각했어요.
음.
그래, 이게 아이들한테는 진짜 큰 동기부여가 되는 경험이었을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어.